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콩콩입니다. 여러분들, 중국에 쿠키런 킹덤이 런칭된다는 사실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? 한때 쿠키런 킹덤에서 왜 이렇게 업데이트가 안 되냐, 왜 이렇게 업데이트 내용이 부실하냐, 약간 이런 유저들의 강한 반발이 있었을 때 쿠키런 킹덤이 중국 서버를 준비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었는데요. 그 중국 서버가 이번에 테스트 기간을 거쳐서 12월 28일 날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, 문제는 이 중국 서버에 새로운 쿠키들이 좀 마구마구 나올 것 같다는 예고가 많습니다. 중국 서버 전용 쿠키이냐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은데, 과연 이 중국 서버 전용 쿠키일지 아니면 한국 서버에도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어떤 쿠키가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러 갈까요? 자, 바로 화면에 보이는 바로 이 쿠키, 이름은 골든 오스만투스 쿠키라는데 중국어로 <laughs> 적혀 있어서 사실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지만 여기 골든 오스만투스라는 쿠키 이름이 보이죠? 이러한 걸로 봐서는 중국 서버에만 등장하는 쿠키일지 뭐 다른 쿠키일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한 가지는 알겠네요. 더럽게 이쁘다. <laughs> 지금 이 쿠키런 킹덤 지금 중국 서버에 이렇게 나온다고 지금 보이시죠? 여기 중국 서버 중국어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오스만투스 쿠키가 공개는 됐는데 과연 이게 어떻게 등장하는 건지 아직 확실히 보여진 거는 딱히 없어요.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는 게 힘들지만 이거 말고도 쿠키런 킹덤 중국 서버에서는 굉장히 많은 것들을 좀 준비하는 걸 알 수 있겠더라고요. 지금 중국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쿠키 중 하나인 이 쌀과자라고 하는데, 이 쌀과자와 콜라보를 해서 새로운 중국 서버의 모티브 쿠키가 나온다고 합니다. 뭐 저희 한국 서버 같은 경우에는 소닉 앤 테일즈와 콜라보해서 소닉 쿠키가 나오기도 했었고, BTS와 콜라보해서 BTS 쿠키가 나오기도 했고, 심지어는 디즈니 쿠키들과 콜라보해서 디즈니 쿠키가 나왔죠. 어? 디즈니 쿠키랑 콜라보를 했다고? <laughs> 뭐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쌀과자와 콜라보를 해서 나왔다고는 하는데, 여기는 보시면 팅팅 구미 쿠키라는 건가 봐요. 예, 이 포도맛 날 것 같은 이 젤리를 모티브로 한 이 포도맛 젤리 팅팅 구미 젤리가 출시될 예정이고요. 그 다음 fried rice snack 쿠키, 이게 튀긴 강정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바로 요 쿠키의 콜라보레이션 똑같죠? 요 녀석 튀밥이라고 해야 되나? 튀밥 스낵 쿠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출시가 되는 것 같습니다.
여러분들, 제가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소개를 해드렸지만 여러분들 보세요. 골든 오스만투스 쿠키, 프라이드 라이스 스낵 쿠키, 팅팅 구미 쿠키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쌀과자 쿠키들 두 종까지 총 5개가 벌써부터 이어지고 있어요. 심지어는 그 전에도 알려드렸다시피 쿠키런 킹덤 중국 서버 특별 스킨도 있는 뿐더러 특별 이벤트 같은 것들도 굉장히 많은데, 사실 뭐 콜라보 좋습니다. 근데 우리는 지금 겨울 시즌 이벤트라고 고드름 예티 하나 던져주고 지금 이렇게 많은 쿠키들을 출시한다니, 하하, 이거 참 어지럽긴 하거든요. 예. 참고로 지금 내용을 보시면 중국 서버 정식 날짜가 12월 28일이라서 이제 베타 테스트는 12월 10일, 그러니까 이미 종료된 시간이긴 하죠. 이미 종료된 시간인데 12월 28일 날 정식 출시가 되기 때문에 정식 출시 기념으로 또 크리스탈이나 뭐 쿠키커터 이런 것들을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마 저도 중국 서버를 플레이할 수 있으면 플레이 해볼 텐데, 지금 보면은 꽤나 반응이 좋아요. 중국 양대마켓에서 쿠킹덤이 지금 1위를 할 정도로 지금 중국 서버가 굉장히 반응이 굉장히 좋거든. 근데 때에 맞춰서 이렇게 중국에 있는 과자들과 콜라보를 해서 또 나오고, 그 다음에 중국 전용 캐릭터도 나오고, 그런 것들은 이해할 수 있겠지만 조금 뭔가 글로벌 서버를 이용하고 있는 우리로서는 조금 서운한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하죠. 예. 지금 그리고 중국 서버를 해본 유저분들이 제보해주신 거에 의하면 이렇게 6위안 한화로 약 1200원 정도 되는 랜덤 박스가 있는데, 이게 무엇이냐면 이 상자를 까게 되면 랜덤하게 이 확률대로 쿠키런 킹덤 특별한 쿠키 커터가 이렇게 랜덤 개수로 나오게 된다고 합니다. 0.5%로 30개를 받을 수 있는. 근데 이런 말 해도 되나? 1200원에 이 확률이면 괜찮은 <laughs> 아, 이건 너무 머리가 깨진 거였나? 뭐 아무튼 여러가지 지금 중국 서버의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 한편으로는 중국 서버가 출시한다고 해서 많은 유저들의 그 우려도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. 중국 서버만 편애하는 거 아니냐, 쿠킹덤이 돈만 보기 시작하면 큰일 날 텐데, 뭐 이러한 이야기라든지, 기존에 있던 쿠키들을 중국풍으로 바꾸는 거 아니냐, 약간 이런 의견이라든지 뭐 여러가지 의견이 있겠습니다만, 저는 사실 중국 서버가 나온다고 해서 쿠키런 킹덤이 당연히 글로벌 서버를 버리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물론 중국풍의 스킨이나 뭐 여러가지 나올 수는 있지만, 사실 중국풍 스킨, 뭐 예를 들면 삼국지의 유비, 관우, 장비 뭐 이런 스킨들이라든지, 아니면 뭐 여러가지 화려한 중국풍의 스킨들 나오는 게 어딥니까? 원래 쿠키런 킹덤 스킨 안 찍어내기로 정말 유명한데 저는 <laughs> 그거라도 좀 출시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 진짜로.
저도 물론 걱정이 되는 건 있습니다. 바로 무엇이냐? 골든 오스만투스가 설마 진짜로 중국 서버에만 출시가 될 것이냐? 어? 저는 <laughs> 저 골든 오스만투스 바로 요 녀석 한국 서버에 출시하지 않게 되면 정말 크나큰 상처를 받을 것 같은데, 아, 이 녀석 진짜 이쁘게 나왔는데 이거. 근데 한국 서버에 만약 출시됐다고 치자 여러분들, 얘는 당연히 슈퍼 에픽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하겠죠. 그래도 좀 사고 싶기도 하고 <laughs> 잘 모르겠다. 아무튼 이러한 중국 서버들의 쿠키들을 살펴봤는데요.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? 쿠키런 킹덤 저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이러한 콜라보를 한다면 글로벌 서버에도 충분히 적용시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다시 한번 쿠키런 킹덤 오스만투스 쿠키 저는 정말 기대하도록 하겠고요. 참고로 지금 기준으로 이제 다음 업데이트가 크리스마스 업데이트인데 린저 쿠키와 그 다음에 크림브릴레맛 쿠키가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. 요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바로 내일 업데이트를 리뷰를 해볼 테니까요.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안녕.